우리의 몸은 밤이 되면 잠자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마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지난밤에 다 자고 오셨을 거예요. 안 자셨으면 주무시지 못했으면 이 자리에 못 나오셨겠죠. 기본적으로 몇 시간 자야 되느냐, 통계 대개 보면은 한 7시간은 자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한국 사람들이 실제로 한국 그 갤럽에서 조사한 바로는 평균이 7시간 못 자는 걸로 돼 있어요. 6시간 34분, 물론 낮잠은 뺐겠죠. 그런데 이 OECD 경제협력개발기구라고 하는 곳에서 18개국이 이제 회원국인데 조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한국이 자는 그 시간이 꼴찌했어요. 18위더라고요. 제일 많이 자는 나라가 어디지 아세요? 프랑스입니다. 8시간 50분이나 잔대. 하루 종일 잠만 자는가 봐. 근데 미국이 2등 했어요. 그리고 이제 한국이 꼴등인데 그 바로 앞에가 일본입니다. 근데 그 통계에 의하면 한국 사람들이 뭐 한 7시간 49분 자는 걸로 돼 있는데 이건 좀 모르겠어요. 어떻게 통계를 잰 건지. 근데 이제 갤럽 조사에 의하면은 평균이 6시간 34분. 근데 이제 나이별로 조사를 해보면은 역시 젊을수록 잠이 많고 연세가 많을수록 점점 줄어들죠. 그래서 20대가 7시간 38분, 30대가 6시간 57분, 40대가 6시간 31분, 50대가 6시간 9분, 60대가 5시간 54분. 연세가 드실수록, 저도 이제 연세가 들어가다 보니까 밤에 잠이 깨고 깨면 또 말짱해가지고 이것도 어떻게 자야 되나 뭐 이럴 때가 가끔 있어요. 그래서 잠자는 시간이 줄어드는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만은, 우리 육신은 잠이 필요합니다. 잠이 너무 적어도 문제, 너무 많아도 문제예요. 그 잠을 6시간 이하로 자면 어떤 일이 생기는가? 신진대사가 떨어지기 시작하고 스트레스가 받아지면서 식사한 게 소화가 별로 안 되고 그러면서 살이 찐대. 그래서 잠자면서 빠진다는 얘기가 잠을 제대로 자야 신진대사가 돌아가서 어느 정도 몸이 유지가 된다는 거죠. 그러면 잠을 많이 자면은 날씬해지겠네? 그건 아니죠. 8시간 이상 자면 너무 많이 자서 살이 또 찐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적게 자도 살찌고 너무 많이 자도 살찌고, 제일 좋은 게 6시간에서 8시간 사이, 한 7시간 정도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육신은 자야 됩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서는 깨어 있으라고 해요. 잠자지 말라고 그래요. 우리 영혼은 깨어 있으라고 그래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 세 번이나 반복하고 있어요. 33절에 주의하라 깨어 있으라, 35절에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37절에 깨어 있으라, 깨어 있으라, 깨어 있으라.
영적으로는 잠잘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육신은 자야 되지만 영적으로는 잠자면 큰일 나니까 그런 거예요. 영적으로 잠잘 때 우리의 영혼을 도둑질해가는 그런 일이 생긴단 말이죠. 큰일 난단 말이에요. 영혼은 잠잘 필요가 없습니다. 성경에 우리 하나님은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졸지도 아니하시며 우리를 돌보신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이 그저 잠이 없는 노인과 같은 분이다 그런 표현이 아니죠. 우리 영적인 하나님은 주무실 필요가 없습니다. 물론 부지런히 우리를 위해서 일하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이 정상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영적으로 잠잔다는 게 무엇이냐? 그것은 영적인 둔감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안 들리고 비전이 보이지 않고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지 않는 영적인 무감각의 상태가 바로 영적으로 자는 거예요. 그런데 왜 영적으로 둔감해지느냐? 영적으로 게을러지고 나태해지니까 초점이 다른 곳으로 가니까. 누가복음 21장 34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 누가복음 21장은 오늘 본문의 말씀하고 거의 비슷한 내용인데, 여기서 이 마음이 둔하여지고 영적으로 둔해지는 것, 이것이 바로 잠자는 상태라고 하는 거예요. 잠자는 상태를 두 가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방탕함과 술 취함, 육신의 욕망과 욕심을 따라 사는 그런 영적인 타락의 상태가 바로 영적으로 잠자는 상태고, 또 한 가지가 나와요. 생활의 염려, 걱정과 근심 속에 빠져 있는 것도 영적인 둔감의 상태라고 하는 것이죠. 나의 존재가 온통 세상적인 것에 걱정이 되던 욕심이 되던 거기에 묶여 있게 되면은 영적으로 느껴지지가 않는단 말이에요. 영적으로 잠자는 것 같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아무리 삶이 어렵고 문제가 있더라도 거기에 묶이지 않고 여전히 주님을 바라보고 있다면 그 사람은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이에요. 지난주에 우리 기쁨의 언덕 진도가 시편과 그리고 마가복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마가복음 가지고 말씀 나누고, 시편을 새벽기도 때 함께 묵상하면서 제가 은혜를 참 많이 받았습니다. 이번에 시편은 탄식시가 많아요. 하나님을 향해서 고난 속에서 탄식하는 시편 기자의 고백을 봅니다. 그런데 그 탄식하는 모습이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 고난과 고통 속에 빠져 있지 아니하고 그 고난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보고 있다는 증거란 말이죠. 그것이 바로 영적으로 깨어있는 모습인 것입니다. 41편에 보면은 시편 기자가 원수들의, 자기를 미워하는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께 고자질하고 있어요. 저는 참 이 시편 이번에 읽으면서 우리 하나님은 참 좋으신 아버지다. 우리가 어떤 고백을 하든지 그걸 그대로 받아.
고자질하는 것 같고 뭐 불평하는 것 같고 탄식하는 것 같고 답답해서 땅바닥을 치면서 하소연하고 한 이 모든 것들을 그대로 받아주시는구나. 그래서 이 시편 기자가 하나님을 향해서 이 41편의 5절에 이렇게 하나님께 고자질을 합니다. 나의 원수가 내게 대하여 악담하기를 그가 어느 때나 죽고 그의 이름이 언제나 없어질까 하며, 그 얘기 뭐예요? 저 사람이 내가 죽었으면 좋겠다고 합니다, 아버지. 또 다른 구절에 가보면은 내가 죽을 병에 걸렸다고 저 사람은 거짓말합니다. 내가 나하고 친했던 사람, 나를 신뢰했던 사람, 저 사람 때문에 배반했습니다. 어떡합니까? 하면서 하나님을 향해 막 탄식하고 있는 그런 시편 기자의 고백을 보고 있어요. 비록 억울하고 아프고 힘든 상황이지만 여전히 주님을 향해 고백하고 있는 모습, 그것은 영적으로 깨어있는 모습. 결국은 나중에 영적으로 깨어있는 그 심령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새롭게 해주시는데 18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아멘, 아멘. 고난 속에서 그것이 불평이 됐던 탄식이 됐던 고자질이 됐던 어떠한 고백이든지 하나님께 고백할 때, 주님을 바라보고 있을 때 결국 그 영혼을 회복시키셔서 하나님을 찬양케 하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42, 4편에 보니까요, 이번에는 시편 기자가 전쟁에서 패했어. 그래서 너무 분통이 나고 억울해가지고 하나님을 향해 또 하소연합니다. 우리를 버리셨습니까? 성경에 있는 표현은 우리를 헐값에 팔으셨나이까? 우리를 싸구려로 팔으셨나이까? 하면서 하나님을 향해 막 탄식을 합니다. 여전히 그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바꿔주시고 11절에 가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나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함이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아니하였나이다. 비록 고난이 있고 억울함이 있고 원통한 이 상황 속이지만 여전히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께 소망을 두고 있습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을 통해 승리의 삶을 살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영적으로 깨어있는 모습이에요. 비록 고난 속에 있더라도 주님 바라보면서 영적으로 깨어 있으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능력과 은혜를 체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럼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 나누기를 원하는 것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깨어 있다는 게 뭐냐라는 것을 좀 더 디테일하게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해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 세 가지로 우리에게 깨어 있는 모습이 뭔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말씀에 대해서 심각하게 반응하는, 말씀에 대해서 심각하게 응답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종말에 대한 말씀입니다. 세상의 끝이 온다는 말씀이에요. 끝이 오는가 보다 이게 아니라 정말 그 끝이 온다는 말씀에 대해서 분명한 진리로 깨닫고 심각하게 그 말씀에 대해서 응답하는 이것이 깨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30절과 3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 세대가 지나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이제 세상이 끝나는 이 일이 일어난다. 세상은 다 사라져도 내 말은 분명하게 이루어진다. 심각하게 이 말을 들으라 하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고 계시잖아요. 종말이 온다, 오겠지, 이게 아닙니다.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 말씀 분명하게 이것을 심각하게 긴장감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영적으로 깨어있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참된 신앙, 건강한 신앙, 바른 신앙이 뭐냐? 말씀 중심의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고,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깨닫고, 말씀을 통해서 삶의 가치를 발견하고, 말씀을 통해서 뭐가 중요한지를 알고, 말씀을 통해서 이 세상의 역사의 흐름을 알고 준비하고, 말씀을 통해서 결국 주님을 만나는 신앙생활하는 것, 이것이 바로 살아있는 믿음, 건강한 믿음, 주님께서 원하시는 참된 믿음이라는 것이죠. 말씀이 중심이 돼야 하나님 중심 되게 돼 있어요. 왜? 말씀이 하나님께서 당신을 계시하시는, 보여주는 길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기 때문에 말씀이 중심이 돼야 복음적 신앙이 됩니다. 왜? 말씀은 결국 예수님을 중심으로 쓰여져 있기 때문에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 만나게 되고 예수님 중심적으로 신앙생활을 하게 돼 있어요. 말씀이 없다면 어떤 일이 생기는가? 사람의 소리가 귀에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달변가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면서 따라다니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그 말에 조종당하기 시작합니다. 어떤 사람의 능력에 초점을 맞춥니다. 카리스마에 쫓아다니다 보니까 인간이 우상화되기 시작하고 문제가 생겨요. 여러분들 많은 이단이 뭔지 아십니까? 결국 어떤 사람에다 꽂힌 거예요. 카리스마틱 리더에다 꽂히면서 그 사람의 능력에다 초점을 맞추다가 결국 그 사람이 우상화되고 진리로부터 멀어진 이상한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이것이 바로 이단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가장 건강한 신앙은 말씀을 내가 스스로 깊이 읽고 묵상하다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wow moment, 이것이 주님의 뜻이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는 거야, 그렇지, 그렇게 살아야지, 맞아, 이런 그 감동의 체험이 있는 이러한 신앙생활을 사는 것, 이것이 바로 건강한 믿음이죠. 말씀이 믿어지고 깨달아지고, 근데 그것은 누가 가르쳐주는 것이다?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가르쳐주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만 누군가가 나를 잘 가르쳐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위대한 설교가가 필요하고 위대한 선생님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성경에 분명히 진리에 되신 성령께서, 보혜사 되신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말씀을 생각나게 가르쳐 주신다고 약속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들 스스로 성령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깨달으시고 발견하시고 축복을 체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누구를 찾아가야 되고 어딜 가야 되는 게 아닙니다. 손만 펼치면 거기에 참된 믿음이 있어요. 손 펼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 때에 거기서 건강하고 바른 신앙이 우리 가운데 세워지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 읽는 것에 대해서 많이들 힘들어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몇 가지가 이유가 있는데 어렵다고 생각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성경은 두 권 이상 갖고 계셔야 돼요. 한 권은 우리가 읽고 있는 개역개정, 그리고 옛날 거는 지금 이제 치우시고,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가지셔야 되는데 쉬운 번역들이 있습니다. 현대인을 위한 번역, 성경, 또 새 번역, 제가 읽고 있는 것은 메시아라고 하는 그러한 번역이 있는데, 그런 걸 통해 가지고 성경을 읽으면요, 주석이 필요 없어요. 얼마나 잘 편하게 풀어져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성경을 쭉 다독할 때는 그런 쉬운 성경을 읽으시면 얼마든지 정말 쉽게 성경을 읽을 수가 있어요. 또 한 가지 성경 읽는 것이 힘들어하는 이유가 성경이 비현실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아주 지고의 말씀, 아주 마땅한 말씀이라고만 생각하죠. 그래서 묵상과 적용이 필요합니다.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시고 그것이 우리 삶에 구체적으로 이루어지도록 도와줍니다. 또 성경이 뻔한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라, 섬겨라, 기도하라. 맨날 하시는 말씀 아닙니까? 맨날 듣던 말씀인데요. 전 그렇지만 분명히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기 때문에 깊이 기도하면서 성령님과 함께 말씀을 묵상할 때 그때그때마다 새로운 깨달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거기서 우리가 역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다시 한번 확인해 보기를 원해요. 여러분들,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임을 분명하게 믿습니까? 그것을 믿고 성경을 붙들고 신앙생활하는 영적으로 깨어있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요즘 세상이 참 어렵습니다. 제가 몇 주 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그 동성연애에 대한 말씀을 드리면서 요즘 절대 진리를 거부하는 세상이라는 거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쉽게 생각하고 심각하게 반응하지 않으면 내 생각이 앞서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서로 사랑하면 됐지, 뭐 남자가 남자, 여자 여자, 남자 여자 무슨 상관이냐 이런 생각이 우리가 그냥 들 수가 있어요. 본인이 그렇게 태어났다고 그러는데 우리가 불쌍히 여겨주고 그냥 인정해주면 되지. 하나님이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시는데 그냥 놔두지. 좋은 생각입니다. 너그러운 마음입니다. 이해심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그런 생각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로 알고 믿고 심각하게 반응하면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성경에서 분명히 남자가 남자를 향해 있는 것이 부끄러운 일이라고 말씀하셨고, 남색하는 자가 불의한 자라고 말씀하셨고, 분명히 창세기에서 남자 여자를 창조하시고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말씀하셨으니 나는 그것을 믿습니다. 고백하는 것이 살아있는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깨어있는 믿음, 명령의 말씀에 순종하고 경고의 말씀에 긴장하고, 그러나 약속의 말씀을 받으면서 감사와 소망과 평안 속에 걸어가는. 믿음은요, 이 두 가지가 함께 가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긴장감과 평안함의 균형이. 하나님을 성경에 보면 경외하라 그래요. 두려워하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또 한쪽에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대한 감격이 함께 있는 두 가지. 두려워하면서도 감사, 긴장하면서도 평안한. 어떤 면에서 보면 긴장감이 있기 때문에 평안함이 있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365일 매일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비치에 가서 누워 계시라 그러면 그 얼마나 끔찍한 거예요. 그렇죠? 평상시에 긴장감 속에 땀 흘리면서 열심히 일하다가 하루 이틀 가서 그 안에 있으면 아, 이야 좋다 그러면서 그 평안과 기쁨을 맛볼 거 아닙니까? 긴장감과 평안이 함께 있는 이것이 바로 참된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도 말씀에 심각하게 반응하고요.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회개의 아픔도 체험하고 새로운 결단도 하고 마음의 평안도 있고 감사도 경험하며 살아나가는 그러한 신앙을 통해서 뭔가 우리 속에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는 그 신앙의 모습, 이것이 바로 깨어있는 모습, 우리 체리힐 제일교회 모든 성도님의 신앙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깨어있는 모습이 뭐냐? 맡겨진 사명에 열심을 다하는 거예요. 맡겨진 사명에 열심을 다합니다. 34절에 있는 말씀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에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 있으라 명함과 같으니, 이렇게 끝난 다음에 35절로 가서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이렇게 나옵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믿는 자에게는 누구나 주님께서 맡겨진 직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믿었으면 사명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무엇인가 하나님께 맡겨주신 사명이 있는 거예요. 예수 믿는 것이 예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주저앉아 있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깨져서 버려진 그런 돌멩이와 같은 우리 존재를 다시 찾아주신 거예요. 이것이 구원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것을 품어주시고 끝난 것이 아니라 다시 그것을 갈아주시고 다시 그것을 쓸모있는 돌멩이로 만들어주셔서 하나님의 집 성전의 한 무퉁이로 쓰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죄로 말미암아 썩어 냄새나는 우리의 영혼의 그릇을 다시 찾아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서 그것을 선반 위에 묵혀놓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맛있는 음식과 귀한 것을 채우시는, 그래서 우리를 쓰신다라고 하는 것, 바로 그것이 주님을 믿는 믿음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어서 구원받은 은혜의 감격이 있다면 이제는 또 하나의 은혜의 감격을 기대하셔야 돼요. 그것이 뭡니까? 하나님께 쓰임받는 은혜의 감격을 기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스스로 한번 점검해 보세요. 내가 거룩한 일에 내가 쓰임받는 그 감격이 있냐, 그런 말씀이. 나 때문에 뭔가 세상이 조금이라도 더 아름다워지고, 나 때문에 조금이라도 하나님 나라의 한 모퉁이가 좀 채워지고, 나 때문에 복음이 전해지고, 나로 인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나눠지고, 나 때문에 화해 역사가 일어나고, 나 때문에 소망을 갖게 되고, 나로 말미암아 뭔가 좋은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거룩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근데 또 한 가지 오늘 말씀, 금방 제가 읽었던 그 말씀에서 깨닫게 되는 것이, 우리에게 맡겨진 직무가 있고 당장 지금부터 그 직무를 감당하라는 거예요. 나중에 하라는 게 아닙니다. 준비되면 하라는 게 아니에요. 지금 당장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사명에 대한 말씀하면 알아요, 알아요 목사님, 우리가 사명 있는 거 다 알아요. 근데 아직 부족해요. 나중에 여건이 되면 하죠. 믿음이 더 커지면요. 이런 여러 가지 excuse 하면서 나중으로 나중으로. 제가 어떤 성경 공부에서 함께 말씀을 나누는데 말씀 sharing을 했었어요. 마가복음 11장 3절에서 은혜를 받았다고 어떤 자매가 얘기합니다. 어떤 구절입니까? 했더니 주께서 쓰시겠다 하라라는 말씀에 은혜를 받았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 성 입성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나귀를 빌려오라는 얘기인데, 마을에 가서 나귀를 빌려올 때에 이건 뭐에 가져갑니까? 할 때 주님께서 쓰시겠다 합니다. 그러면 오케이 라는 말씀이 나오잖아요. 거기에 은혜 받았대요. 쓰시겠다고 할 때 yes 하고 들었던 그 말씀에 은혜 받았대요. 그래서 제가 이제 QT 우리가 하기로 했으니까 적용을 하세요. 자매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적용 한번 해보세요. 그랬더니 적용하기 싫어요. 그러잖아요. 적용을 못하는 게 아니라 적용이 싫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뭐 하라고 할까 봐 그게 두렵다 그런 얘기. 은혜는 받았는데 사명에 대해서는 알겠는데 나한테 지금 뭐라고 하시는 그 말씀은 듣기 싫어요. 나중에 할게요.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자꾸만 나중으로 나중으로 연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너무 많은 것을 요구할까 봐 두려운 거예요. 지금 갑자기 보따리 싸고 어디 선교지로 떠나라고 하실까 봐 두려운 거예요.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능력에 맞도록 하나님께서 쓰시기 원하신다고 믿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당장 지금부터 시작한다는 건 뭐냐면 큰 것이 아닙니다. 적어도 내 말과 행동을 통해서 뭔가 다른 사람들에게 용기가 되고 힘이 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해요. 예를 들어서 힘들어하는 사람에게 가서 어깨 한번 토닥여 주는 것, 아파하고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중보기도 해주는 것, 찾아온 손님, 가게 찾아온 손님, 이게 몇 불짜리인가 따지지 않고 사랑의 마음으로 그에게 정말 서비스 기쁘게 해주는 것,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나 때문에 어떤 사람이 조금이라도 행복해하고 있다면 그것은 내가 지금 쓰임받고 있다라고 하는 것으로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거꾸로 나 때문에 어떤 사람이 조금이라도 기분이 언짢고 discourage 되고 있다, 이것도 쓰임받는 삶이에요. 근데 하나님께 쓰임받는 게 아니라 사탄 마귀에게 쓰임받는 삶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체리힐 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 당장 여기서 시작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중에, 다음에, 이게 영적인 잠을 자게 하는 거예요. 용서하십시오, 아멘 한 다음에 용서 마음이 생길 때 하겠습니다. 전도하십시오, 아멘 한 다음에 시간 되면 하겠습니다. 선교하십시오, 아멘 한 다음에 좀 주머니가 두둑하면 하겠습니다. 그게 아니라 지금 여기라는 거예요. 사탄, 재미난 얘기 하나 있어요. 사탄들이 인간을 타락시키기 위해서 방법을 찾기 위해서 한번 모였다는 거예요. discussion을 합니다. 한 사탄이 일어나서 아이디어를 제시합니다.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소문을 퍼뜨리십시다. 그러면 세상이 금방 불신의 땅으로 변할 것입니다. 그랬더니 사탄의 우두머리가 안 된다, 그거. 기독교인들은 시련이 닥치면 더욱 열심히 믿어서 안 돼. 두 번째 사탄이 그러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우기십시다. 그러면 교회 내에 큰 혼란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랬더니 우두머리가 안 된다. 진리는 결국은 드러나게 돼 있어. 거짓은 들통나게 돼 있어. 그때 이제 마지막으로 아주 교활한 사탄이 묘안을 제시합니다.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은 엄연히 존재한다고 알리십시다. 그런데 그것을 천천히 나중에 믿자고 얘기해 줍시다. 그냥 다 같이 박수만 예, 옳소 옳소. 천천히 나중에 다음에, 이 생각은 사탄의 계략인 줄로 아시기 바라겠어요. 하나님께서는 지금 여기서 시작하라고 하는 그 말씀 붙드시고 오늘 yes로 응답하시며 주님께 쓰임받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우리가 깨어있다고 하는 게 뭐냐? 성경 여기저기서 나오는 말씀이에요. 지속적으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영적으로 깨어있다고 하는 것은 지속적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과 비슷한 내용인 누가복음 21장에서 하시는 말씀 속에서도 이 기도하라는 말씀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1장 36절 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기도하는 것이 깨어 있는 것이다.
기도는 우리의 영적 감각을 살리는 거예요. 기도할 때 다 눈을 감고 기도하는 거죠. 뭐 가끔 제가 말씀드렸죠. 어떤 분은 눈 감으면 크게 피어가 와가지고 눈 뜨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눈 뜨고 하는 분도 있고, 그건 뭐 그렇다고 뭐 기도가 아니라고 할 수는 없지만 통상 우리는 기도는 눈을 감고 해요. 그게 뭐예요? 우리의 육적인 감각은 샷다운 시키고 그 다음에 우리의 영적인 감각을 오픈하는, 그것이 바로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깊은 기도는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역사하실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드립니다. 그래서 깊은 기도를 통해서 성령이 충만해지고 깊은 기도를 통해서 영적 감각이 살아나기 시작하고 말씀이 들리고 거룩한 비전이 보이고 사명에 대한 열정이 생기기 시작하는. 그래서 이 자리에 똑같이 앉아 있어도 똑같은 메시지를 들려도 선포를 해도 은혜를 받는 사람이 있고 은혜를 덜 받는 사람이 있어요. 왜? 영적인 감각이 달라서. 평상시에 기도 생활하는 분들은요 훨씬 은혜를 많이 받아요. 근데 일주일 내내 성경 한 구절도 들어보지 않고 기도 1분도 해보지 못하고 그저 예배의 자리에 앉아있는 분은 이게 육신적인 삶에서 영적인 삶으로 전환하는 시간 이게 잘 안 돼가지고 끝날 때쯤에 정신 차려갖고 하는 거예요. 하나도 안 들려요. 기도해야 영적으로 깨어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졸고 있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가복음 14장 38절에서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으라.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지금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향해 땀이 핏방울 되도록 막 기도하시는데 옆에서 제자들은 잠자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안타까운, 이 두 가지 그림을 한번 오버랩 해보세요. 얼마나 안타까운 거예요. 기도하지 않고 있다면 영적으로 잠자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피땀을 흘리면서 귀한 은혜를 쏟아부어 주시는 것을 알지 못하고 느끼지 못하는 그 모습이 기도하지 않고 잠자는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육신의 욕망과 욕심을 따라 살아나가려고 하는 영적인 게으른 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오늘 그 말씀에 보면은 영적으로 깨어 있는데 기도하는데 항상 기도하라고 했어요. 항상. 항상 기도하라. 항상 기도하는 게 뭡니까? 때마다 기도한다라고 설명할 수도 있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산다고 할 수도 있고, 저는 규칙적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매일 기도하는. 그래서 스스로 한번 진단해 보십시다. 내가 영적으로 깨어 있는가 아닌가는 매일 규칙적으로 주님을 향해 기도하는 시간이 있느냐 아니냐로 말씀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4장 2절에는 한 가지 더 부탁을 거기다 더해요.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어요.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어요. 감사의 기도가 들어가야 된다. 그런데요, 기도가 깊어지면 감사의 기도가 나오게 되어 있어요. 어쩌다 기도하니까 맨날 달라는 기도. 근데 깊이 기도하면은요, 하나님의 은혜가 체험되고 하나님의 임재가 체험되면서 그냥 감사, 아버지 이름만 부르면서 하나님 이름만 부르면서 감사합니다.
충분합니다. 주님으로만 감사의 고백이 일어나. 그러니까 이제 감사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으로 인해서 감사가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하나님, 내가 이렇게 부족한 존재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고 계심을 감사합니다 고백하는 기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이 종말의 때에 우리가 깨어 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 언제 오실지 모르는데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 깨어 있는다는 게 뭐냐? 말씀 붙들고 깊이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거룩한 일에 사용하고 계심을 감사하면서 주님을 바라보는, 이것이 바로 영적으로 깨어있는 신앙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체리힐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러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고 본인은 큰 은혜 받는 복된 신앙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오늘 말씀을 잠깐 되돌아보겠습니다. 먼저 우리 자신을 한번 진단해 볼까요? 내가 영적으로 깨어 있는가? 말씀에 심각하게 응답하세요. 지금 여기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쓰시겠다고 하는 말씀에 응답하고 계십니까? 규칙적으로 기도하고 계세요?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하고 계신가요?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영적으로 깨어 주님을 향해 나갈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잠깐 묵상합니다.